이처럼 보수 대법관 인준 강행과 대선 유세에 밀려 국민들이 바라는 추가 경기 부양안은 수면 아래로 가라앉은 상태인데요. 백악관과 민주당이 연일 논의를 펼치고 있지만 대선 전 최종 합의에 이른다 해도 실제 현금 지급까지는 이어질 가능성이 점차 희박해지고 있습니다. 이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백악관이 추가 경기 부양안을 두고 막판 협상을 펼치고 있습니다.
It's totally fake news, made up, fake.
백악관은 빠른 시일 내에 타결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지만 대선 전 민주당과 최종 합의가 이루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We went through the same series. You could have asked me the same questions four years ago. I had to litigate this and
마크 메도우스 백악관 비서실장은 아직까지 양측의 이견이 있지만 기존보다는 많은 진전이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Y'all stay back. I'd be glad. Well, the stimulus negotiations are, are off.
빠른 시일 내에 최종 합의점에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한 겁니다.
Obviously, we're looking at uh, the potential for standalone bills. It's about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 역시 최종 합의에 낙관적인 입장이지만 법안을 언제 의회에 상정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Good morning. How are you all? You know, uh, the speaker over the time people have said to me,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과 추가 경기부양안에 대한 세부 내용을 협의하고 있습니다.
Uh, the president specifically put in his speech encouraging Americans to wear masks, social distance.
아직까지 구체적인 윤곽이 드러나진 않았지만 양측은 주말까지 추가 협상을 펼쳐 원만한 협의를 도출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All right, thank you all.
하지만 문제는 협의가 이루어지는 시점입니다. 이번 주말까지 원만한 합의가 도출된다 해도 대통령 서명을 받아 지급되기까지는 한 달 이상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대선까지 이 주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법안이 통과될 수 있을지도 미지수지만 경기부양안 통과가 대선 이후로 미뤄질 경우 수개월 동안 부양안이 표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조 바이든 후보가 당선될 경우 추가 경기부양안 세부 내용을 민주당이 유리한 상황으로 수정하기 위해 취임 이후까지 시행이 미뤄질 수 있습니다.
That threatening American darkness for much too long.
트럼프 대통령 역시 재임을 보장받지 않은 상태에서 추가 경기부양안에 서명할 가능성이 적은 건 역시 또 하나의 걸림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Nancy Pelosi are holding the American people hostage over money for their radical left-wing agenda that the country does. It's the manufacturing sector.
KBS News 이우수입니다.
Remember, manufacturing is dead, according to